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 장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셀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태양아 멈춰라, 제목 거대하지 않습니까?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태양아 멈춰라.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달아 멈춰라. 왜 웃으십니까? 왜 웃으시죠? 태양을 멈출 수 있을까요? 달을 멈출 수 있습니까? 그렇게 믿으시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 하시네. 제 얘기가 아니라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기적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믿으십니까? 거의 표정을 보니까 설마, 설마 기적을 믿어. 거의 안 믿으신다는 그런 표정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성경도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누구를 믿는 겁니까? 성경은 기적의 책입니다. 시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하셨다 그랬습니다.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 가서 나사로야 나와라 말씀하시니까 죽은 지 사 일이나 되었던 나사로가 배로 몸을 동동이 이렇게 감은 채 나왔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겁니다. 어떤 분이 성경에 나오는 기적, 이거를 다 제외하고 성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성경 맨 앞장하고 껍데기 뒷장만 남았다고 합니다.
성경은 기적의 책입니다. 만일 우리가 기적을 믿지 못한다라고 하면 아마 이런 이유일 겁니다. 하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기적을 믿지 않는 겁니다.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죽으셨습니까? 살아계십니까? 왜 기적을 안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죽으셨으면 이 자리에 나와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랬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다시 말하면 살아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기적은 영원토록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소리가 그래도 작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가나안의 다섯 부족의 연합군과 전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읽었던 태양이 멈춰주고 달이 멈추었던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동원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스라엘과 가나안의 남부 연합군들과의 전쟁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그 원인을 조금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넙니다. 첫 번째 성이 뭐였습니까? 여리고성입니다. 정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이 나옵니다. 어떤 성입니까? 아이성입니다. 일 차 때는 실패했는데 이 차 때는 정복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중부에 있던 성읍 중에 하나가 바로 기브온 성읍입니다. 굉장히 큰 성읍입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를 속이려고 잔꾀를 부리게 됩니다. 나중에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서 자신의 부족들이 진멸되는 거, 이거 막기 위해서 여호수아를 속이는 겁니다. 사신들을 이렇게 보내는데 어떻게 꾸몄냐면 다 떨어진 옷을 입습니다. 신발도 다 떨어지고 빵을 가지고 갔는데 곰팡이 난 빵을 가지고 갑니다. 포도주를 담은 가죽 부대가 찢어져서 기운 이런 낡은 가죽 부대를 가지고 여호수아에게 보내는 겁니다. 기브온의 사신들이 여호수아를 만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아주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그 나라에서 올 때는 그래도 빵이 뜨뜻했었는데 워낙 멀리 오다 보니까 빵도 곰팡이 슬고 가죽 부대도 다 찢어져서 기워가지고 왔다 그랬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보니까 좀 의심이 갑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사흘이 지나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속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여호수아가 물었습니다. 왜 우리를 속였느냐 그랬더니 기브온 족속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들어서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들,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죽이라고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여리고 성도 그랬고 아이 성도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를 쳐서 우리의 목숨을 뺏어갈까 봐 두려워서 거짓말로 당신을 속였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브온 족속과 화친을 맺었던 겁니다. 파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우리를 속였기 때문에 너희들은 우리의 영원히 종이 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물을 길고 나무를 패는 일을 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브온은 목숨을 건졌던 겁니다. 지금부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기브온은 가나안의 다른 부족들과 동맹을 맺었던 겁니다. 그런데 기브온이 지 혼자 살겠다고 비겁하게 이스라엘에게 항복을 하고 이스라엘 편에 섰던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왕이었던 아도니 세덱이 가나안 남부의 다섯 왕들을 소집을 합니다. 연합군을 형성해서 기브온을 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남부 다섯 개 연합군과 기브온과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럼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에스오에스를 치는 겁니다. 당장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는 이스라엘과 가나안 남부의 다섯 족속과의 전쟁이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이 주시는 교훈 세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선용하십니다. 이스라엘과 가나안 남부의 연합군의 전쟁은 누구 때문에 벌어진 겁니까?
원인을 찾자면 여호수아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브온 족속이 화친을 청해 왔을 때 하나님께 물어야 됐던 겁니다. 화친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역시 묻지 않았던 겁니다. 아이성 일자 실패 때에도 이 전쟁에 대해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정탐꾼들의 이야기만 듣고 전쟁에 나갔을 때 실패했는데 오늘 기브온 족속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으면 실수하는 겁니다. 왜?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의 판단이 정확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실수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로 인하여 전쟁을 하게 됐던 겁니다. 하나님은 전혀 책임질 이실이 없고 여호수아가 다 책임을 떠안아야 그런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참 신실하십니다. 여호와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참여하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묻습니다. 제가 이 전쟁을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답변이 여호수아 십 장 팔 절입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팔 절을 여호수아의 실수와 관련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실수했지만 내 한 번의 실수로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너의 실수로 이제 너와 나의 관계는 끝났지 않았다는 겁니다. 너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로 하여금 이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중부의 지역을 점령을 하고 또 남부로 내려가야 되고 북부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호수아 가나안 정복에는 약 칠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걸렸던 겁니다. 만약에 여호수아가 단번에 남부의 다섯 나라들을 정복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 남부의 한 왕, 한 왕 이렇게 개별적으로 다섯 나라와 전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길어지겠습니까? 군사력도 아마 지칠 대로 지쳐갈 겁니다. 희생자도 많이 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실수를 선용하셔서 단번에 다섯 나라와 전쟁을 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누가 이런 상황을 만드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가리켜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합력한다는 것은 서로 작용하여 좋은 결과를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화가가 한 친구를 만납니다. 근데 보니까 얼굴에 깊은 상심이 있어 보였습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친구한테 선물을, 손수건 선물을 받았는데 실수로 거기에 잉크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선물인데 버릴 수도 없고 갖고 있자니 속이 상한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화가가 그 손수건을 한 며칠 빌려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손수건을 소포로 그 친구에게 보냅니다. 이 친구가 손수건을 이렇게 보더니 굉장히 놀랍니다. 왜? 손수건에는 잉크로 떨어진 번진 그런 자국을 가지고 이 화가가 아주 멋진 작품, 그림을 그 안에 그려놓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도 있고 허물도 있고 실패도 있고 실수도 있습니다. 마치 손수건에 잉크가 떨어져서 번진 것처럼 버려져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작품을 만드시고 역사를 만드시고 기적을 만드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해서 맨날 실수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의 실수를 선하게 좋은 의도로 바꾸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하늘의 병기를 사용을 하십니다. 자, 여호수아가 이제 연합군과 싸웁니다. 일 대 일이 아니라 일 대 오의 싸움입니다. 쉽지 않은 싸움일 겁니다. 자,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약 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기브온은 해발 약 칠백 미터 고산지에 있게 되는 겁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에스오에스를 쳤을 때 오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 밤에 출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야간 행군을 하게 됩니다.
아마 고산지이기 때문에 오르는 길을 가야 해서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야간에 행군하여 새벽녘에 그들을 갑자기 급습하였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이 가나안의 연합군들이 놀랐겠습니까? 이러한 정황을 오늘 십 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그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이미 전쟁은 끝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크게 그들을 무찌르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연합군들이 이제 도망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개입을 하십니다. 하늘의 병기를 가지고 오시는데 이게 뭐냐면 우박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우박도 작은 우박이 아니라 돌덩이만한 그런 우박들을 쏟아 부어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에서 연합군들과 싸웁니다. 하나님 어디에 싸우십니까? 하늘에서 싸우시는데 우박이라고 하는 이 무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싸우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습니다. 이 우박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내리신 겁니다. 더 신기한 게 있습니다. 추격하는 이스라엘 군대는 우박에 맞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데 도망가는 연합군 군대의 사람들은 이 우박을 맞아서 죽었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천사들이 정조준해서 공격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오 장에 보니까 우박에 관한 사건이 나옵니다. 자, 모세가 바로를 찾아갑니다. 이 백성들 해방시켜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소리냐, 나는 못하겠다 그럽니다. 당신이 못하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심판을 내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 그래도 거부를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하늘로 지팡이를 내밀었다 그랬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 천둥 소리를 나게, 나게 하시고 우박을 내리셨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참 신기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큰 우박은 이집트의 나라가 선 뒤로부터 이집트 온 땅에 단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우박이 사람을 치고 짐승을 쳤다 그랬습니다.
이십육 절쯤 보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우박을 내리셔도 하나님께서 지역을 안배하시는 거죠. 모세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라. 그렇지 않으면 우박이 내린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할 것이다. 바로의 그 바로 왕으로부터 분명한 이 사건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지키십니다. 철저하게 보호하시고 하늘의 병기를 통해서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 우리가 믿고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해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이제 거의 이겨가는 상황입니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해가 떨어지려고 하는 겁니다. 전쟁이 끝나지 않았는데 해가 떨어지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겠습니까? 연합군들이 아마 도망을 갈 겁니다. 어디에 숨겠습니까? 기브온 지역 이렇게 보면 동굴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동굴에 숨었습니다. 어떤 동굴입니까? 아둘람입니다. 여기에 다윗과 함께 몇 명의 사람들이 있었냐면 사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거주했다 그랬습니다. 연합군들이 도망가면 다 흩어져서 굴에 숨게 되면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그 사람들이 또다시 군대를 집결해서 이스라엘 공격을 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결단해야 됩니다. 여기서 일단 멈추느냐 아니면 일망타진하느냐. 여호수아가 결단이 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이게 바로 십이 절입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멈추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과학적으로 보면 태양이 멈춘 것이 아니라 지구의 자전과 공전이 정지가 된 겁니다. 지구는 시속 천팔백 킬로미터로 움직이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지구의 자전이 멈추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여러분, 지구상의 생물은 다 죽습니다. 멸망하게 됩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지진이나 화산이나 화재나 쓰나미나 허리케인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달과 지구가 충돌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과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비씨 천오십 년경 여호수아 시대에 이 태양, 달의 자전이, 이 지구의 자전이 멈췄다고 하면 지구는 그냥 멸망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지구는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태양을 창조하시고 지구를 창조하시고 달을 창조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승리를 위해서 잠깐 동안 멈추었지만 그래도 이 지구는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한 번 보여주게 되었던 겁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에 보면 해 그림자가 십 도 뒤로 물러갔던 사건이 한 번 또 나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유대의 왕인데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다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겠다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이스기, 히스기야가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다고 하는데 증표를 좀 보여주십시오. 어떤 증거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이사야가 말합니다. 해 그림자가 앞으로 십 도 나가게 해주랴, 십 도 물러가게 해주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거 선택하겠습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정상적입니다. 뒤로 가는 거, 이거 불가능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해가 뒤로 십 도쯤 물러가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던 겁니다. 그로 인하여 해 그림자가 십 도 뒤로 물러가게 되었던 겁니다. 이 시간이 얼마냐? 과학자들이 계산해 보니까 약 사십 분 정도 차이가 난다 그랬습니다. 자연의 법칙, 우주 만물을 누가 이렇게 운행해 가실까? 결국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이 사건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정말 전무후무한 그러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스티븐 퍼틱이라고 하는 분이 태양아 멈추어라 이런 책을 썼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자주 과소평가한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적을 요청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이천십삼 년에 이분이요, 선포기도라고 하는 책을 또 쓰게 됩니다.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너무나 벅찬 상황을 헤쳐나가고 있는, 있지는 않은가. 불치병이라든가 사고 뭉치의 자녀들, 사업의 위기, 불가능한 상황에 있다라고 하면 오늘도 여호수아처럼 모든 상황을 향해서 담대하게 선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불가능한 일을 불가능하다 그렇게 포기하지 말고 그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고 담대하게 선포하라, 그런 겁니다. 나이가 들면 다 몸이 다 아픕니다. 그죠?
몸이 아파서 이 자리에 오시, 오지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나를 치료해 주셨다. 그죠? 담대하게 선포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하는 일들이 자꾸 꼬이고 잘 안 된다고 하면 이렇게 여러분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인생의 풍랑으로 인하여 죽기 일보 직전에 있는 분들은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풍랑아 잔잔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불가능한 상황, 위기의 상황, 어려운 상황을 향해서 믿음으로 선포하면 그곳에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시고 기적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은 누가 이겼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이겼던 겁니다. 다섯 나라의 왕들, 여러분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막게다 굴에 다 숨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굴로 가서 다섯 명의 왕들을 끄집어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사람들 앞에서 지휘관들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왕들의 목을 밟아라 그랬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 여러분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며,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희가 더불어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뭡니까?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앞으로 이제 칠 년이라고 하는 전쟁 동안 계속 전쟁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서 하늘의 병기인 우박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때로는 자연의 질서 이것도 파괴하시면서 달도 멈추고 해도 멈추시면서 이스라엘 위해서 여러분 싸우셨습니다. 이스라엘 위해 싸우셨던 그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위해서 싸워 주셨습니다. 우박을 동원하시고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오늘 동일한 하나님의 이러한 기적의 역사들이 오늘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재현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매 순간 경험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